공관복음서에서 예수님은 스스로를 인자, 즉 사람의 아들로서 부르시지만 바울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호칭합니다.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에서 집중적으로 나타나죠. 하나님의 아들 개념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독특한 정체성을 보여주며 특히 하나님과의 그 관계성 안에서 읽히는 단어입니다. 바울은 길리기아주 수도인 다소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곳은 헬레니즘이 번성하던 지역이었지만 바울은 디아스포라 유대인 가정에서 그리고 베냐민 지파 출신이라고 하는 이중적인 환경을 가지게 됩니다. 많은 학자들이 당시 바울이 접한 이 헬레니즘의 문화는 그의 사유에 큰 영향을 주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유대교 교육을 받았으며 나아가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정통 유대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헬라인이자 또한 히브리인으로서의 그 독특한 정체성이 있었고 이는 훗날 그의 서신서에서 등장하는 복음에 대한 이해에 집약되어 나타납니다. 특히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사건은 그로 하여금 종교적 회심을 경험하도록 했고 유대교와 헬레니즘의 언어와 개념을 통해서 자신이 경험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언하게 됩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메시아 대망사상의 그 메시아라는 사실을 확신합니다. 메시아의 존재는 믿었지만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받아들이지는 않았던 그 당시 유대인들과 달리 바울은 유대교의 전통적인 프레임 속에서 예수를 그 메시아로서 이해한 것이죠. 즉 바울은 철저히 유대교적 전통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이해하고 또한 해석한 것입니다. 하나의 차이가 있다면 예수를 유대교에서 말하는 메시아로 인정하느냐 아니냐에 있었죠. 바울은 예수에 대한 신적 호칭으로서 퀴리오스, 즉 주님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이백 회 이상 사용합니다. 이 용어는 원래 헬레니즘 용어였고 이방인들이 자신들이 숭배하는 신을 가리키는 단어였습니다. 물론 바울 이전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퀴리오스라는 단어가 쓰이기는 했지만 바울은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주장하기 위한 자신만의 변증적 도구로 사용합니다. 공관복음서에서 예수님은 스스로를 인자, 즉 사람의 아들로서 부르시지만 바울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호칭합니다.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에서 집중적으로 나타나죠. 하나님의 아들 개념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독특한 정체성을 보여주며 특히 하나님과의 그 관계성 안에서 읽히는 단어입니다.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은 스스로의 정체성을 하나님의 아들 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해하고 있었거든요. 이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해하면 언약의 틀 안에 들어와 있는 지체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이 언약의 대상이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이 언약의 주체로 나타나죠. 특히 공관복음과 바울 서신의 표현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이 다양하게 강조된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에 대한 신인 양성교리, 즉 참 하나님이시자 참 인간이신 예수를 잘 보여줍니다. 사실 이 논의는 복잡해서 신약학자들은 바울의 서신 안에서도 다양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해가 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바울의 저작에 의심되는 성경에 대해서 더욱 논란이 있거든요. 이건 이단이 아니고 일반적인 그 교회의 해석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제가 학부 때만 하더라도요, 그 교수님에 따라서 히브리서를 배울 때 이것을 바울의 서신으로서 인정하고 배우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대학원에서는 저자를 알 수 없다고 배웠습니다. 문체나 표현 방법 등이 그 안에서도 달랐기 때문이죠. 이게 비평학적 연구입니다. 물론 저자가 바울이 아니라고 해서 히브리서의 권위가 떨어지지는 않죠. 요즘은 큐티책에서도 이런 내용이 기본 상식으로 소개됩니다. 불트만이나 케제만, 슈바이처와 같은 학자들은 골로새서를 바울 서신에서 제외시킬 것을 주장했습니다. 반면 핀멜과 같은 학자는 여전히 바울의 저작으로 보기도 했죠. 중요한 것은 이 같은 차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해에서부터 나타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바울의 저작이 확실하다고 생각되는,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모두가 다 바울 서신이라고 인정하는 일곱 개 서신들에게서 나타나는 이 기독론, 그리스도론이 아담 기독론이라고 한다면, 골로새서는 선제적 그리스도를 강조하는, 즉 신성을 강조하는 고기독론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죠. 물론 골로새서에서 나타나는 이 기독론을 유대의 지혜 전통에서 해석한 것이라고 하는 주장도 있죠. 예수님에 대한 연구를 그리스도론 또는 기독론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전통적으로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며 그의 선제성, 창조 이전에 존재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이해하고 접근하는 관점이 고기독론입니다. 처음부터 예수님의 신분을 높은 데에서부터 출발시키죠. 반면에 저기독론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강조하고 그의 인간적인 삶이나 고통에 초점을 맞추는 관점입니다. 심지어 인간이셨던 예수가 훗날 메시아가 되셨다는 지금의 교회의 신앙 고백에 따르면 이단적인 내용도 여기에 포함되죠. 물론 저기독론이 잘못되었고 고기독론만 옳다, 뭐 그런 것은 아닙니다. 두 이론 모두 저마다의 장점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공동체의 이해나 예수님의 자의식, 성서에서 묘사되는 신인 양성 교리에 대한 역사성 연구에도 기여할 수 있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그리스도의 선제성을 전제하는 고기독론에 대한 대표적인 구절입니다. 불트만은 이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이 뒤에는, 배경에는 영지주의가 있다고 보았죠. 불트만의 이러한 영지주의적 가정은 바울 이전에 이미 영지주의가 성행했다는 가정에서부터 기초하는데 이는 논쟁의 여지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반면 다른 해석도 있는데요. 제임스 던과 같은 학자는 전통적으로 해석한 이 고기독론적 관점과 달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과 관련하여 아담 기독론이나 저기독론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제임스 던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예수 그리스도 성육신에 담긴 신성을 말한다기보다 인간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낮아지신 삶, 그리고 영광의 자리로 높아지신 것을 의미한다고 보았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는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이자 모양이었잖아요. 빌립보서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는 두 번째 아담으로 하나님의 형상이셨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아담, 창세기에 나오는 아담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것과 달리 두 번째 아담, 빌립보서와 고린도전서에 등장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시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러한 아담 기독론은 제임스 던의 대표적인 주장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사울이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 되는 순간이었죠. 그가 묘사하는 그리스도론은 순수하게 바울만의 독창적인 산물이 아니고 초기 기독교 공동체에서 형성되었던 신앙 고백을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경험과 결합하여 발전시킨 것이라는 것이 성서학자들의 공통적인 견해입니다. 신성을 강조하던 인성을 강조하던 중요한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는 신성과 인성에 대한 강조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침 없이 강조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론은 사실상 고기독론이면서 저기독론적 특성도 있습니다. 이것이 성육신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인간의 협소하면서도 그나마 최선의 고백이 되겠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